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육의 그래프가 y는 x 플러스 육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 대해 대칭. 그럼 얘가
선생님, 근데 왜 백구십이 번은 어디 갔어요?
이거 먼저 하지 뭐. 자, 직선 누구? y는 x 플러스 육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서 대칭이면 걔네 교점이 바로 점근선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네.
그럼 둘이 연립해서 교점 찾자. 거꾸로.
네.
얘랑 얘랑 뭐하다? 같다.
마이너스 이예요.
이엑스는 아, 마이너스 이야?
네.
이엑스는 뭐죠? 마팔. x는 뭐가 됩니까?
마팔, 마사.
마사. 마사 대입하면
마사 대입하면 팔, 육, 아,
이. 그럼 점근선이 마사 콤마 이죠?
예.
결국 점근선이 누가 되는 거지?
아,
마이너스 a 콤마 b가 마사 콤마 이가 된다는 뜻이죠?
B.
팔.
그래서 a는 얼마? 사, b는 이. 정답은 얼마? 팔.